이룰 것이다.
나 마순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속박이 없으셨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달달한 거 뻗어?
킬 수 없어.
잘해보자. 점화 들고 왔네?
난 진실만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화 돌리고 좀 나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희 좀, 약간, 날먹 있네, 저거.
날 굴복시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잡았다, 그래.
적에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라인도 너무 좋아. 너무 깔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만을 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보였나, 혹시? 아, 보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난 진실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 리치베인이 세기는 세, 진짜.
암을 받아들여.
뭐야, 여기 와드야? 야, 딜이 무슨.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오! 고소? 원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는데? 못 끝내겠다. 정비 한번 해야겠네. 존나 필요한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이. 노잼. 에이. 아, 한 판 남았는데? 아씨. 아, 이거 6점, 아. 뭐야. 아. 아이, 너무 맛없다. 아, 이런 식으로 올라가길 원한 게 아닌데.